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피난처 되심과 하나님의 어떤 도우심에 대해서 이게 안 연결이 돼 있으면, 연결이 안 돼 있어요. 내가 지금 그게 연결돼 있으면 뭘로 나와요? 감사로 나오고 인정함으로 나오고 찬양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게 아까 5절에서 봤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기도하는 거예요. 이 계시가 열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빛을 보내신다. 그 말은 단순히 그냥 어떤 조명 장치를 해주신다 이게 아니고 하나님에게 우리가 연결되어 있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해주는 거예요. 아, 내가 지금 따로 있는 게 아니고 내가 독립해서 무슨 작전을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돌보고 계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여기 세우셨다. 이것에 대해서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내가 인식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거기에 대한 믿음이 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내가 지금 연결되어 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르에가 되는 거예요. 레시가 먼저 나오고 알렙이 나오면 히브리어는 들어가고 나온다 그랬죠? 메시지가 연결이 된다 그랬죠? 우리 들이쉬는 숨과 내어 쉬는 숨이 한 어떤 그 콤비로 되어 있는 것처럼, 짝으로 되어 있는 것처럼. 그래서 르에 하면 이게 뭐예요? 오르가 빛이라면 르에는 보다라는 말이 됩니다. 보다. 그러니까 우리 육신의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레시잖아요. 레시. 우리의 머리로 인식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눈으로 보는 것을 얘기합니다. 마음으로 믿는 것을 얘기해요. 마음으로 믿는 것을. 그래서 하나님께 연결되어 있지 않다. 지금 이 상황이 어떡하냐 지금. <laughs> 그렇게 되면 풀이 죽는 거예요. 이제 가라앉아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목소리가 작아지고 호두 호두, 이게 야다에서 나오는 말이에요. 감사, 찬송, 그리고 뭐예요? 인정한다. 하나님을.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인정하기 때문에 상황이 어떻든지 감사해요. 왜냐면 연결되어 있는 줄 알기 때문에. 그게 사실이니까. 그건 뭐예요? 빛이 들어와 있는 상태예요. 그건 내가 인식하고 있는 상태. 하나님을 보고 있는 상태예요, 지금. 하나님을 인식하고 인정하고 있는 상태. 그 상태가 뭐다? 그 존재가 뭐다? 빛이라는 존재입니다. 빛. 샤밧도 일종의 빛이에요. 시편 119편에 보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실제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 길에 빛이 들어오는 거예요. 내 발에 등이 되어져 있는 거예요. 사실은 등, 이게 뭐냐면 네르거든요. 네르.
네르, 메노라라는 말이 여기서 나옵니다. 일곱 등잔대에 불을 올려라. 이게 이번 주 토라 포션이잖아요. 민수기 8장 2절. 이 속사람에, 너의 믿음에, 너의 영에 불이 올려지게 해라. 등불이 타오르게 해라. 너의 영이 살아있다. 말씀이 있다. 너에게 언약이 있고 헤세드가 있고 보증이 있다. 약속이 있다. 그게 사실이라는 것이죠. 그럼 뭐예요? 내 속사람이 강건해지는 것입니다. 이게 내 내면에 빛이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이 빛을 첫째 날에 창조하신 것입니다. 빛이 있으라. 이게 창조의 시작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요 빛을 가지고 모든 것을 조명하시고 모든 것을 다 창조하셨습니다. 이게 창조의 시작이에요. 이 빛이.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은 빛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회전하는 그림자가 없으세요. 하나님은 변덕스럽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항상 거기 계시고 항상 살아계신 분이고 피난처이신 분이고 신실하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오히려 이 모든 상황들을 연출하셔서 이러한 정금과 같은 믿음을 얻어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잠잠하느냐, 낙망하느냐? 내 혼아, 네가 어찌하여 불안해하느냐? 하나님을 바라라. 하나님을 소망해라. 하나님은 너에게 빛을 비추신다. 그래서 제사장의 축복 기도가 뭐예요? 여호와는 네게 빛을 비추사, 그 얼굴 빛으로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할렐루야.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복으로 비추십니다. 생명으로 비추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연결돼 있어요. 아멘. 그러면요, 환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불안할 이유가 없는 것이에요. 예. 낙망할 이유도 없는 것입니다. 예. 왜냐하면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laughs> 하나님이 나를 아시는데 나를 세우셨기 때문에. 네. 나는 좀 더 완벽하게 하고 싶죠. <laughs> 나는 좀 더 멋있게 하고 싶죠. 나는 좀 더 빨리 해내고 싶죠. <laughs> 근데 하나님은 내가 얼마나 빨리 하느냐, 내가 얼마나 멋있게 하느냐, 그게 관심사가 아니고 범사에 네가 나한테 연결돼 있는 줄 알지어다. 모든 일들 속에서 내 아들을 네가 얻을지어다. 그 아들로 인하여 기뻐할지어다. 이게 하나님의 관심사예요. 이게. 그래서 여러 가지 상황들을 연출해 주시는 것입니다. 다 시험 문제들 같은 거예요. A타입, B타입, C타입. <laughs> 때로는 객관식, 때로는 주관식. <laughs> <laughs> 때론 논술. <laughs> 계속 아들을 얻을 수 있는 하나님께 내가 연결되어져 있다라는 것을 인식하고 거기서 감사 찬송이 터져나오게 하시는 그러한 상황들을 하나님은 계속 주시는 것입니다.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그 수준을 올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 문제들을 주는 것처럼. 할렐루야. 때로는 이것이 우리에게 버거울 수 있죠. 하나님 이런 문제 처음 보는데요. <laughs> 네. 그러나 하나님은 신실하시고요. 우리가 감당할 수 있게끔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네. 그 하나님 우리는 의지하는 것이며 신뢰하는 것입니다. 자, 3절. 당신의 빛과 또 한 가지 당신의 진리를 보내셔서. 진리라는 것은 역시 알레프로 시작하고요. 하나님이 뭘 시작하시잖아요. 알레프. 뭘 시작하시잖아요. 그럼 반드시 완성하십니다. 타브. 그 과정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의 사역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멤. 사역을 뜻하죠. 하나님의 시작을 뜻하죠. 신성이며 타브는 완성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시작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사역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거를 뭐라 그래요? 여기도 에메트카, 당신의 진리, 당신의 사역, 말씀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이것은 에메트라는 것은 주님 자신이에요. 내가 곧 진리다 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빛이다 주님 말씀하셨어요. 내가 세상의 빛이다. 예수님, 이 에메트도 그렇고 오르도 그렇고 다 예수님을 나타내는 것들입니다. 이 빛의 개념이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어떤 조명장치 얘기하는 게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 뭐 조명을 뭐 강하게 해놓으면 우리가 항상 안정되죠. 그게 아니잖아요, 지금. 그런 얘기가 아니고 얼마나 하나님의 신성에 네가 연결되어 있는지 아느냐. 예, 여섯째 날에 창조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는데 첫째 날부터 이게 하나님 비추신 거예요. 그래서 둘째 날의 사역도 빛으로 인해서 사역이 되는 것입니다. 셋째 날도, 넷째 날도, 다섯째 날도, 여섯째 날, 안식, 모든 것이 다 빛의 사역이에요. 그리스도의 사역인 것입니다. 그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진리이신, 일관되신 하나님께 가는 길인, 다른 길은 없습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 요 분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역을 우리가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빛이라고 하고 진리라고 합니다. 오르 또 에메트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빛을 보내시고 슐라흐 또 에메트, 진리를 보내시고, 그게 예수님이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와 계신 것입니다. 진리의 영이시고, 아멘. 그리고 하나님께 연결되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빛의 자녀들이라는 것을 성령님께서 계속 확인시켜 주시고 보증이 되어 주시고 계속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당신의 빛과 당신의 진리를 보내셔서 그것들로 저를 인도하게 하십시오. 아, 이제 맡기는 거예요. <laughs> 그리스도께 맡기는 게 이거예요. 그것들이 저를 인도하게 해주세요. 왜 힘들었어요? 이 인도한다라는 말은 나하그라는 말인데, 여러분 인도 잘하십니까? <laughs> 나하그라는 말이에요. 빛과 진리가 저를 인도하게 해주십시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을 알게 하는, 하나님께 가는, 하나님 자신이신 그리스도께서 나를 인도해 주십시오 라고 하면서 내 운전대를 맡기고 있는 거예요. 인도하다라는 말은 나하그라고 하는데, 나하그. 자, 이게 뭐냐면요, 운전한단 말이에요. 드라이브. 그러니까 인도하다라는 말은 운전하다는 말이에요. 네. 드라이브. 여러분 운전하시죠? 네, 운전하는 겁니다. 그 방향, 속도, 운전하는 또 스타일이 다 다르죠? 예, 또 빨리 모는 분이 있고 또 안전하게 천천히 가는 분이 있고 다 다른데요. 우리가 다 운전을 하고 있어요. 근데 뭘 운전합니까? 우리가 운전하는 메인이 뭐예요? 내 인생을 운전하는 것입니다. <laughs> 그런데 어떻게 해요? 이 1절과 2절의 상황, 또 주님이 빛을 비추시는 것을 통해서 뭐냐면 운전대를 그리스도께 맡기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편의 기도가. 주님, 제 인생의 운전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이게 뭐냐면 주님 저를 인도해 주세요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주님 저를 인도해 주세요 이 말은 주님 내가 이거 하기 원하는데 인도해 주세요, 이렇게 도와주세요, <laughs> 잘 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 차원이 아니고 주님이 이거 잡아주세요 이 말이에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해요? 그분이 트는 대로, 그분이 밟는 대로 이제 가겠다. 그거를 맡기는 걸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게 뭐냐면 그리스도시여 빛이시고 진리이신 주님이시여 당신이 운전해 주십시오. 당신이 인도해 주십시오. 여러분 이 순간에 맡기시겠어요? 예. 저는 저 자신의 삶도 우리 가정, 또 교회, 또 연합해서 하는 모든 사역들, 아무튼 제가 결정할 수 있고 제가 인도자인 줄로 착각하는 그러한 모든 것들로부터 이 시간부로 빛이시고 진리이신 주님께서 운전하시도록 맡겨드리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이 삶은요, 그 다음에 그래서 주님이 어디로 데려가시는지가 나옵니다. 3절 하반절에 보면요, 그것들로 저를 당신의 거룩한 산, 곧 당신의 처소로 데려가게 하시고. 출애굽기 15장 17절에 나온 말씀이에요. 주의 유업의 산에 심으려 하심이라. 여호와의 다스리심이 영원 무궁하시도다. 그러니까 출애굽 시킨 목적이 그냥 어떤 속박으로부터 벗어나게 해주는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주의 유업의 산에 심겠다라는 것입니다. 거기가 어딘데요? 에덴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생명을 얘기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원래의 신분, 원래의 포지션으로 주님이 인도하신다라는 거예요. 인도하신다. 그래서 모세에게 하나님이 어떤 훈련을 시켜요? 나하그 훈련을 시키는 것입니다. 양떼를 인도하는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다윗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도 목자로 등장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양떼를 인도하다, 목자들, 이스라엘의 족장들, 모세, 다윗, 이 족장들, 믿음의 사람들이 하는 게 주로 이 훈련 받았던 게 뭐냐면 목자로서 양떼를 인도하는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걸 통해서 뭐 하라고? 주님의 인도를 배우라고. 그리고 주님께 맡기는 것이 무엇이고 주님께 소망을 두는 것이 무엇인지를 배우라고, 체득하라고 우리에게 그렇게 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처소로, 주님의 거룩한 산으로 인도되어지게 되어 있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우리 이사야서 2장 2절에서 봤잖아요. 그죠? 유다와 예루살렘에 대한 계시라. 이것이 이스라엘만을 위한 것이 아니고요, 이것이 모든 하나님의 택한 자녀들을 위한 비전인 것입니다. 네. 할렐루야. 그래서 2장 17절에 보면 그렇게 주님의 산이 높아질 때 주님의 처소, 주님의 거룩한 집으로 모든 만방이 인도되어질 때에 그날에 자고한 자가 굴복하는 역사, 교만한 자가 낮아지는 역사, 오직 여호와만 홀로 높아지시는 역사가 있을 것이라고 이사야 2장에 예언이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이 일이 어떻게 가능하다고요? 운전대를 주님께 드림으로. 근데 어떻게 완전히 위탁하고 드릴 수 있게 됐죠? 1절, 2절에서 다툼의 일이 벌어짐으로. 주님께서 나와 다투는 자로 다투어 주시고 주님께서 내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하면서 주님의 언약을 의지하면서 자기 상황을 올려드리면서 주님 빛을 비추시고 진리를 보내주십시오. 제가 그리스도께 모든 것을 맡기겠습니다. 지금 이 시편의 진행이 그렇게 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을 발견하실 수 있겠죠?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모든 성도들의 이야기예요. 이제 이 시편을 우리가 더 깊이 묵상하고 우리의 기도 가운데 가질 수 있다면 주님께서 우리를 더 멋지게 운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4절, 우리 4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단에 나아가 나의 극락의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할렐루야. 네. 하나님의 제단이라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 처소가 주님의 집이, 주님이 나를 인도하실 때 내가 따라갔잖아요. 근데 거기가 어디냐면 하나님의 제단이 있는 곳이라는 것이, 제사를 드리는 곳, 제물을 바치는 곳, 십자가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의 자아가 부인되어지는 곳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으로서 사는 삶, 그리스도와 연합된 삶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나를 하나님의 제단, 곧 나의 기쁨과 즐거움이신 하나님께로 가게 하셔서. 그러니까 나의 진정한 기쁨과 즐거움이라는 것이 영에 속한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의 의도대로 하나님의 집에 그 제단에 내가 있을 때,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졌을 때, 나의 자아가 부인되어졌을 때 그것이 진정한 나의 영의 기쁨이며 즐거움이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4절이 자기의 포지션, 자기의 신분, 나의 정체성을 찾는 순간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럼 이게 우리예요. 네. 주님이 나타나시는 것이죠. 주님과 연합된 것이죠. 십자가로 말미암아. 할렐루야. 예, 그럴 때 찬양이 나오는데 이제는 수금으로 당신을 찬양하게 하십시오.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리고 수금이라는 찬양, 이 수금으로 찬양한다라는 것이 무슨 의미냐면요, 수금은 수금아 깰지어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하프를 얘기하죠. 하프. 다윗이 이 10줄 이 하프를 탔잖아요. 그죠? 수금은 뭐냐면은 키노르라고 합니다. 키노르. 이 키노르의 스펠링이 어떻게 되냐면 켄이에요. 켄. 켄은 뭐냐면 히브리어에서 yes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Yes. Can, can, can. Yes, yes. 이것을 가지고 주님의 주권을 다 나타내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키노르, 수금으로 찬양한다. 내 진정한 기쁨과 즐거움을 찾고 진정한 나를 찾고 제단에서, 주님의 집에서, 그리고서 다 뭐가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는 것이에요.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약속, 모든 상황 속에서도 다 하나님이 인정되며 모든 약속들에 다 예가 되고 아멘이 되는 것입니다. 그게 뭐냐면요, 이 키노르로 찬양하는 어떤 곡들인 것입니다. 이게 수금을 타는 거예요. 모든 것에 대해서 yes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일들, 모든 만남들, 모든 기간들, 모든 장소, 모든 everything, 모든 것에 대해서 주님 저는 yes입니다. 인정합니다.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이게 그러니까 얼마나 능력 있는 찬양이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악신이 떠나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자, 5절 마지막에 보면요, 내 얼굴의 구원이신 내 하나님께 계속 찬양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수금으로 감사하리로다. 그분을 인정하리로다. 찬양하리로다. 주님 우리 얼굴을 도우십니다. 주님 우리 존재를 품으셨어요. 이미 십자가로 우리를 사셨습니다. 그리고 수금의 찬양을 주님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원하십니다. 그리고 모든 자녀들이 한데 모여서 웅장한 수금의 찬양이 울려 퍼지는 거예요. 하늘나라라는 것은, 이 땅에 임한 하나님 나라, 경배라는 것은 모든 족속에서 나온, 그리고 모든 지파들, 모든 자녀들, 모든 아들, 딸들, 모든 권속들이 다 모여서 웅장한 수금의 찬양, 키노르의 찬양, yes의 찬양. 주님 당신이십니다. 합당하십니다. 당신이 받으시기에 합당하십니다. 우리를 이렇게 인도해 오셨음이, 이렇게 운전해 주셨음이 감사합니다. 진정한 나를 찾게 해주셨습니다. <laughs> 내가 이제 아버지 집에 영원히 거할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서 수금의 찬양, 이 키노르의 찬양이 울려 퍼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찬양으로 매일매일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43편의 시편이 우리에게 그 믿음을 가져다주고, 여러분 이 기자들이, 시편의 기자들이 먼저 그 삶을 통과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삶을 살고 있고요. 또 마지막 때 우리가 어떤 것을 통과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튼 매일매일 우리는 통과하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가라앉지 마시고요. <laughs> 풀이 죽지 마시고 <laughs> 수금을 튕기시기 바랍니다. Yes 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당신 맞습니다. 인정합니다. 제가 주님께 연결되어 있습니다. 제가 yes하고 주님께 맡깁니다. 그리스도께 운전대를. 할렐루야. 진정한 저를 찾아주십시오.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할까요?
이곳을 덮으소서. 이곳을 비추소서. 내 안에 무너졌던 모든 소망 다 회복하리니 이곳을 지나소서. 이곳을 만지소서. 내 안에 죽어버린 모든 예배 다 살아나리라.